일본의 군사기지가 있던 이곳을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패망하면서 미군이 접수했습니다. 한국전쟁이 끝나자마자 본격적으로 용산에 입주한 주한미군. 이천십팔 년 용산 미군기지 반환을 앞두고 미군기지 주변의 토양과 지하수 오염에 대한 실태조사를 했다지만 기지가 어느 정도 오염됐고 오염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질 것인지 우리 국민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. 입주 비용도 없이 육십오 년간 공짜로 쓰고 가는 땅, 청소 비용 지불도 없이 누더기로 반환하겠다는 미국. 대체 미국은 우리에게 어떤 존재이길래 미국이 원하는 대로만 해줘야 할까요? 지금 한반도는 언제든지 전쟁이 터질 수 있는 휴전 상태입니다. 그러나 우리에게는 전시작전 통제권이 없습니다. 천구백칠 년 대한제국의 군대가 강제 해산된 이래로 백십 년 동안 일본과 미국에게 군사적 권한을 빼앗기고 살았습니다. 대한민국은 미국 무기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나라 세계 일 위입니다. 지난 십 년간 총 삼십육조 원어치를 수입했습니다. 이것도 모자라 앞으로 사드 배치에 일조 원, 에프 삼십오 전투기 수입에 십조 원 이상, 총 십일조 원 이상의 무기를 강매당해야 합니다. 우리 혈세로 신이 난 것은 미국과 미국 무기업자입니다. 어마어마한 방위비 분담금도 대한민국의 몫입니다. 해마다 주한미군에게 지급되는 방위비 분담금 구천팔백억 원. 이천십칠 년도 국방예산 중 주한미군 관련 예산은 사조가 넘습니다. 이런 엄청난 혈세를 먹고 사는 주한미군은 일주일에 여덟 건의 범죄를 저지릅니다. 하지만 주한미군 지위협정, 소파협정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처벌할 수 없습니다. 주한미군은 삼월 키 리졸브 훈련, 사월 독수리 훈련, 팔월 구월 을지포커스 가디언 훈련, 그리고 한미연합 대테러 훈련, 연합공격 편대군 훈련 등 아홉 가지 종류의 전쟁 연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선전포고 없이 언제든지 전쟁을 개시할 수 있는 정전 상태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작전 지휘권 없이 진행되는 훈련은 언제든지 전쟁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. 일 년 내내 이런 위험천만한 훈련이 한반도에서 벌어집니다. 주한미군은 과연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주둔하는 것일까요?